Friends will come, friends will go. They all seem to change while I'm still the same. 'Cause I just can't let go. And there's no one to blame. It's just the way it is. Like stone, emotionless in this world of stories. Oh, like stone, I'll be here forever, waiting for your call.
네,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방송 캠핑카 전문 리뷰 채널 캠핑카티비의 담당 피디 정영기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요, 경기도 포천시 내촌면에 위치한 나드리 캠핑카에 방문했습니다. 어, 며칠 전에 제가 렉스턴 스포츠 렉스턴 칸 기반의 하이루프 캠핑카를 제가 리뷰를 했었습니다. 이번에 레드 색상의 중앙에 있는 어, 하이루프 캠핑 팝업 캠핑카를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현재 이 모델의 베이스 차량은 렉스턴 칸 기반의 사 인 탑승 사 인 취침이 가능한 모델로 현재 제작이 되었고요. 현재 이 모델은 구조 변경 포함 부가세, 개소세 차량 별도로 천사백만 원에 현재 제작을 하고 계십니다. 현재 이 모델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영상 더보기에 전화번호와 홈페이지 등등을 링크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드리 캠핑카에서 제작한 사 인 탑승 사 인 취침이 가능한 렉스턴 칸 기반의 하이루프 팝업 캠핑카의 실내와 실내를 사진과 영상으로 디지털하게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와 보시죠. 이 모델의 차량 사이즈는 전장 천팔백, 전폭 천이백, 전고 이천이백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나드리 캠핑카에서 제작한 하이루프 팝업 캠핑카의 차량 제원은요, 하이루프와 루프탑 텐트가 기본 제공되고 있고요. 추가 옵션 사항으로는 이 점 오 미터 피아마 어닝과 주행 충전, 한전 충전, 무시동 히터, 인산철 배터리, 전자레인지, 냉장고, 싱크볼 등등이 추가 옵션 사항으로 설치되었습니다. 조수석 뒤로는 이 점 오 미터의 피아마 어닝과 어닝 조명 등이 되어 있고요. 어닝 밑으로는 외부에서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이백이십 볼트 한전 인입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외부 옵션을 보셨고요. 지금부터는 실내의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보시겠습니다.
Feels like we are all the same. Tired people in the gray, waiting for another day. With every breath I take, I go there.
우선 먼저 싱크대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싱크대 전면에는 개방감과 환풍을 도울 수 있는 다기능 창문이 되어 있고요. 간단히 조리할 수 있는 싱크대에 사각형 개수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하단에는 전자레인지와 그 옆으로는 청수, 오수 보관함과 하단에는 싱크대 전용 수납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우측으로는 오십 리터 용량의 디씨 냉장고가 설치가 되었고요. 그 위로는 상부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전기설비 제어 파트인데요. 직관적인 컨트롤 패널과 전력 적산계가 설치가 되었습니다. 이 열 시트와 캠핑카 사이에는 디투 무시동 히터 송풍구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는 유에스비 콘센트와 시가잭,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바닥 침상을 간단히 변환베드로 변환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한번 누워보겠는데요. 제 키는 백칠십사이고요. 두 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변환베드의 사이즈는 가로 천이백에 세로 이천삼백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원위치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이 모델은 루프탑 텐트가 탑재된 모델인데요. 루프탑 텐트를 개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ut loud. Wait for me while I pick up the pieces, turning things around. And maybe things will get better, so wait for me on the other side.
네, 그럼 제가 루프탑 텐트에 누워보도록 하겠는데요. 두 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루프탑 텐트의 사이즈는 가로 천삼백에 세로 천구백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루프탑 텐트에도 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와 시가잭, 유에스비 콘센트 마련이 되어 있고요. 천정에는 터치식 엘이디 조명 등을 시공하였습니다. 네, 그러면 루프탑 텐트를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처럼 나드리 캠핑카에서 제작한 렉스턴 칸을 기반으로 해서 어, 사 인 탑승, 사 인 취침이 가능한 루프탑 텐트가 탑재된 하이루프 팝업 캠핑카의 리뷰를 마쳤습니다. 현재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 차량으로 제작은 되었지만요, 루프탑과 어, 루프탑 텐트를 포함해서 천사백만 원에 현재 제작을 하고 계시고요. 어, 이 열 시트와 음, 적재 공간에 격벽을 제거하신 상태로 어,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직접 해주고 계십니다. 부가세 개소세 차량 별도로 천사백만 원에 현재 제작이 되고 있으니까요. 어, 나드리 캠핑카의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나드리 캠핑카에서 제작한 사 인 탑승 사 인 취침이 가능한 하이루프 팝업 캠핑카의 리뷰를 마치겠고요. 다음에도 더 멋진 캠핑카 유익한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hen there's nothing left to say, well, the good time is over, then I'll be on my way. But I'll come around swinging.
When the fire's all burned out, it's hard to believe in love. So never let your guard down, 'cause I'll come back swinging. You walk, you talk like you've been around, way down. Oh, I can feel it. You scream, you shout, you let it out. Make me a believer. How many lies do we have to hide when two wrongs don't make it right? How many times can I say goodbye till I get through to you? When time is running out and the dream is over, you need some time to figure out that what comes around goes around. You say you always be around somehow. Oh, I can see it. You scream, you shout, you let it out. You made me a believer. How many lies do we have to hide when two wrongs don't make it right? How many times can I say goodbye till I get through to you? Oh, won't you listen, try to make your decision. Is it better to follow you down? I'm caught in the middle, but I tried just a little. It's so damn hard. How many lies do we have to hide when two wrongs don't make it right? How many times can I say goodbye till I get through to you? And how many lies do we have to hide when two wrongs don't make it right? And how many times can I say goodbye till I get through to you? How many times?